애월아낙입니다. 저는 지금 낙천리 아홉 굿 의자 마을에 와 있어요. 이 딱 중간에 갈색으로 된 큰 구조물 보이시죠? 네, 그게 의자 모양입니다. 어, 낙천리는 동네 이름이고요. 아홉 굿이란 뜻은 연못이 아홉 개 있다, 그런 뜻입니다. 그 연못을 제주도 말로 굿이라고 표현하나 봐요. 이천십오 년도에 여기 몇 번 왔었어요. 여기서 멀지 않은 동네에서 한 달 살기를 하면서 그때 의자들이 정말 곳곳에 많더라고요. 동네 주민들이 의자를 만들어서 이렇게 의자 마을을 조성해 놓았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밑에 보시면 쫘라라락 벤치가 네, 색색깔로 파스텔 톤으로 놓여 있고요. 저기 있는 이 삼각형, 이, 이 마름모 구조라 그래야 되나? 아무튼 저것도 밑에 지금, 어, 세 면에 벤치가 놓여 있어요. 저는 전망대 올라와 있습니다. 순서대로 전망대를 한번 삥 돌아볼게요. 여기는 한경면 낙천리예요. 조금 전에 제가 이제 그 테이블, 어, 덮어주러 갔었거든요. 그런데 약간의 클레임이 발생했어요. 다리 통이 마음에 들지 않는 거예요, 이분들이. 그 사장님이 다리를 튼튼하게 하느라고 둥그런 통나무를 반토막을 냈는데 이 반토막이 마음에 안 드시는 거예요. 사장님은 동그란 통나무 자체를 놔두고 싶으신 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거를 제재소 사장님께 연락을 드렸더니 제재소 사장님이 막 성질을 내시면서 <laughs> 근데 왜 성질 급한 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아니 사장님 지금 성질 내시고 뭐 일을 잘못했다는 게 아니라 일을 하다 보면 고객과 또 파는 사람과 사는 사람의 입장이 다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가서 우리가 있는 대로 설득은 해보겠으나 만약에 그래도 안 된다면 다시 만들어야 될 수도 있으니 그거를 제가 안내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하고 끊었어요. 끊고 이제 카페 갔더니 딴 거는 괜찮대요. 나무 디자인도 마음에 들고 나뭇결도 마음에 들고 다 마음에 드는데 그 반 잘린 느낌이 싫다는 거예요, 의자가.
그래서 이제 최종 결론은 네, 테이블 너비가 팔십 센티미터니까 삼십 센티미터짜리 통나무를 두 개를 세 군데 놓겠다는 거죠. 양쪽 가에 중간에 삼 미터짜리니까. 네, 그렇게 해서 저희가 예, 결정을 내리고 네, 제재소에 이제 연락을 했더니 사장님이 또 뭐라 뭐라 투덜투덜 그러시, 그러시면서 이제 하시는 말씀이 그 우리 거를 조금 마무리하다가 기계가 고장이 났대요. 그래서 요거 하는데 한 뭐 이, 삼 일 정도 더 걸릴 수 있다. 그래서 아, 사장님, 아, 우리 기계가 고장나서 너무 속상하시겠어요. 그래서 마음이 상하셨구나 이러니까 그래서 아마 아까 화를 냈다고 그렇게 이제 변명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서 사장님 너무 속상하겠다. 어떡해요. 그래 어쨌든 기계 잘 손보시고 나중에 그 다음엔 연락 주세요. 이러고 끊었어요. <laughs> 아마 제가 제주도 여자였다면 그 사장님 와라라라 이렇게 하면 같이 와라라라 하고 떠들어서 싸웠을 거예요. <laughs> 그리고 나서 내가 우리 막내하고 어디 편의점에 아이스크림 한 개 사자. 당 떨어졌다. 그래서 제가 진짜 일 년에 한 번 먹는 월드콘 오늘 먹었습니다. 아, 그러면서 막내하고 먹으면서 이렇게 올라올 때 발견한 게 있어요. 지나가다가 <laughs> 보니 저기도 의자예요. 의자를 반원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동그랗게 비치해 두었네요.
귀엽군요.
오, 저걸 오륜이라 그러나요? 올림픽. 네.
어머!
밑에 귤밭이에요, 여러분. 화면에 잡힐지 모르겠는데, 자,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약간 희끄무리하게 하얀 거 보이시나요?
보이실까요?
이 희끗희끗하게 보이는 거 있죠? 귤꽃이에요. 어쩐지 귤꽃 향기가. 야, 이 나무도 너무 멋지죠? 수형이? 오래된 것 같아요. 옛날에 내가 이천십오 년도에 와서 저기 정자에 혼자 앉아서 책을 보고 있는데 이상한 소리가 나는 거예요. <laughs> 이런 소리요. 그 나중에 봤더니 저 정자 밑에, 밑에 공간이 있잖아요. 흑돼지가 두 마리 다니더라고요. <laughs> 좀 무서워서 흑돼지 갈 때까지 못 나왔어요. 아까 그래 이야기하다 말았는데 당 떨어져 갖고 아이스크림을 먹으면서 재발견한 게, 아, 스트레스 받는 사람들이 왜 살찌는지 알겠다. 당 떨어지니까 단 게 당겨가지고 아이스크림, 빵 이런 걸 막 먹는구나. 그래서 살이 찌는구나. 유레카였습니다. 저는 사람들이 스트레스 받으면 많이 먹는다는 게 어, 한 번도 저는 사실 그 스트레스 받아서 많이 먹어본 적은 없거든요. 스트레스를 안 받는 건가? 아니면 그거하고 <laughs> 상관이 없는 건가? <laughs> 아무튼 그런데 오늘 스트레스 받았다기보다도 에너지를 확 쓰고 나니까 당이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월드콘 하나 순삭했어요. 아, 옛날에 비해서 진짜 작아졌죠. 비겁하게. 엘리베이터가 있기는 하나. <laughs> 네, 사실은 제가 볼 때 일 년 내내 점검 중 같아요.
점검 중이라.
손님이 어, 내려가야 되는 거야.
아, 여기서.
손님이 그다지 많이 오는 곳은 아닌 것 같아요. 하긴 제가 구 년 전에 왔을 때도 저 혼자 돌아다녔어요. 책 들고. 좋더라고요. 저는 사실 <laughs> 여기는 입장료도 없는 곳이기 때문에 저는 사실 이런 곳이 좋아요. 조용하게 남들이 찾지 않는 곳. 그리고 그렇게 여기는 관광지로도 많이 유명하지 않죠. 하지만 한 번쯤 어, 와볼 만한 곳이에요. 와, 토끼풀, 토끼풀.
토끼풀. 귀여워.
아, 귤꽃 향기 나지? 너무 좋아요. 아, 달콤해. 바야흐로 제주는 지금 귤꽃 향기가 가득한 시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숲이죠. 이거 보세요. 벤치에 이렇게 글자를 새겨두었어요. 어제보다 나은 오늘. 저기는 지레짐작 싹둑.
지레짐작 싹둑.
무슨 뜻인가 알겠죠? 지레짐작에서 걱정하지 말란 말이에요. 갈 때까지 가봐. 오케이 바리.
<laughs>
<laughs> 사람과 사람 오늘 너무 예뻐. 기대해. 간절하게.
포기도 때론 방법.
포기도 때론 방법. 맞아요.
이거 바람 불어서 넘어갔나 봐.
오, 넘어갔다. 괜찮은 사람. 인생은 속도가 아니다. 방향이란 말이겠죠.
네.
Dream do it. 당연한 건 없다. 기다릴게. 야, 이게 본인이 하고 싶은 메시지를 본인이 만든 의자에 그렇게 글자를 새겨둔 거예요. 그네도 두 개나 있습니다.
잠깐만요.
혼자서 짧게 산책하기에 괜찮은 곳이에요.
돼지만 만나지 않는다면요. 이제는 돼지를 풀어놓지 않겠죠.
없어 보여요.
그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돼지가 그다지 위험한 동물은 아니지만 내가 내려갔는데 돼지가 나한테 달려오면 어떡하나, 공격하면 어떡하나, 도망가야 되나? 그런 생각 때문에 돼지가 사라질 때까지 그게 가만히 있었어요, 그냥. 그래서 돼지가 사라지고 내가 내려왔는지 거기에 대한 기억은 없는데 두려웠으니까 가고 나서 내가 내려왔겠죠.
그죠?
아까 전망대에서 보았던 큰 의자 구조물이에요. 나가면서 입구에 있는 거 조금 더 보여드리고 갈게요. 이쪽으로 올라가면 네, 산책로도 약간 곶자왈이 있는 것 같네요.
응.
제주도는 사실 어디나 곶자왈이 있습니다.
짜와.
이거 카페예요. 보이차를 팔아요. 야, 이 시대를 거슬러 올라가는 것 같은, 왠지 저기 갔다 오고 나면 여기 세상이 좀 바뀌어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들지 않나요? 옛날에 시크릿 가든에서 이상한 술 먹고 몸이 바뀌는 것 같은 <laughs> 판타지.
마법 같은. 어, 귤꽃, 귤꽃, 귤꽃.
아, 귤꽃. 아, 귤꽃 자세히 보여드릴게. 아, 향기도 정말 여러분한테 전해드리고 싶다. 어떡해. 너무 달콤해. 하, 여러분 코평수를 넓혀보세요.
어머!
아,
귤 달려. 귤이 아닌데, 저건?
하귤이다, 하귤. 와, 귤꽃 보이세요? 이렇게 생겼어요.
예쁘다.
향기 너무 달콤해요. 제가 귤밭에 집을 지으면 좋겠다라고 했잖아요. 귤밭에 집을 지으면 지네가 많대요. <laughs> 그래서 며칠 전에 누가, 아 그래, 꼬닥꼬닥 사장님이 그러셨나? 지네한테 물려가지고 죽는 줄 알았다고. 엄청 아프대요. 그때 미지근한 물에 설탕을 풀어서 담그면 어, 덜 아프대요. 신기하죠? 아, 여기 제주 올레길 십삼 코스예요. 낙천리는. 얘들이 다 의자입니다. 뒤에. 긴 의자, 짧은 의자. 왠지 그런 느낌 들지 않나요? 어, 옛날 사극 보면 형털에 앉아갖고 벌 받는 느낌. <laughs> 저만 그런 생각 하나요? <laughs> 여러분은 그런 생각 들지 않을까요? 네, 저는 이렇게 해서 오늘 낙천리 아홉 곳 의자 마을을 한번 돌아보았습니다. 우리 막내와 함께요. 와, 이게 몇 년 만이지?
여기 구 년 만인가? 의자마을 반가웠어. 네, 저는 이제 또 막내와 함께 천천히 집 쪽으로 이동해 볼 생각입니다. 낙천리 아홉 곳 의자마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애월아낙이었습니다.